가해자들은 왜 홀로 괴롭히지 않고 집단으로 몰려다니는가? 그들의 비밀스러운 심리 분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해자들이 왜 혼자가 아니라 집단으로 장렬히 괴롭힘을 한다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집단감성 좋다고 한 데서만 놀고 있지 않나요? 가해자들의 비밀스러운 심리까지 유머러스하게 파헤쳐 볼까요? 집단으로만 행동하는 가해자들 마치 연애의 비극. 아니 어떻게 보면 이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는 가해자들. 누가 봐도 특별한 관계가 아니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답니다. 피해자는 전혀 관심이 없는데 가해자들은 집착하며 소리치고 괴롭히고 정말로 웃픈 한편의 연극을 만들어냅니다. 헛된 상상에 빠진 집단 스토킹. 가해자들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소에 전달된 작전처럼 등장합니다. 마치 용감한 악당들이 한자리에 다 모여 피해자의 능력을 약화시키려는가 계획이라도 세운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는 마치 사전 준비한 듯 헛소리를 쳐대며 피해자를 괴롭히죠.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모릅니다. 집착의 기술 뇌파 생체 실험. 조직 스토킹 뒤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 같은 기괴한 기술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간지러운 장비들은 가해자들을 더욱 맹목적이고 광적으로 만들어버리죠. 그래서인지 그들은 자기 행동이 비정상적이라는 자각도 없이 피해자를 집착적으로 따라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단으로 모여 문을 두드리며 나랑 특별해 라는 너희들의 모습은 한편의 코미디입니다. 결론. 의존하는 존재들. 결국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없으면 존재 이유를 잃게 됩니다. 그들의 괴롭힘의 원동력은 피해자에 대한 의존성이죠. 스스로가 되레 피해자에게 스토킹당하게 되는 아이러니한 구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러한 희극적인 상황이 만연하면 누구나 다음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니겠죠. 여러분, 강력한 제재와 사회적 관심이 필요한 이 기괴한 현실을 마주하자고요. 개인의 자유의지를 지키기 위한 싸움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